사장님 어때요? 당깁니까? 줄 좀 감아줘요. 어우, 낚싯대, 어우, 좋다. 힘세 좋다.
야, 우리 피해야 안 되나?
자, 가만, 사장님, 그 아무것도 하지 말고, 낚싯대만 오른쪽으로 줄 풀어갖고 옮겨줘요. 낚싯대만. 예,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말고. 자, 사장님 감아줘, 이제. 사장님, 낚싯대 꽂아놓고 뒤에 뜰채 좀 갖다 줘요.
저 어디 있어요?
그거 꽂혀있네요. 좀 감아야 된다. 아니, 감아줘봐, 띄워줘봐.
어디 있냐? 우와.
오자다, 오자다.
와, 이런 고기가 있냐?
이런 고기요? 있죠. 자, 포즈 한번 취해주고, 5분에도 오자다. 뿌이. 축하합니다. 파이팅!
화이팅!